비가 쏟아지는 서울의 한강 다리 아래 검은 세단이 미끄러지며 가드레일을 뚫고 강물 속으로 추락하는 순간 민준은 본능적으로 차에서 뛰쳐나와 물속으로 몸을 던졌다. 그의 손에 쥔 이력서는 이미 물에 흠뻑 젖어 번져 있었고 오늘의 중요한 건축사 면접은 영원히 날아간 셈이었다. 그런데 그 차 안에 낯선 남자가 문을 열지도 못하고 필사적으로 물장구를 치는 모습을 본 순간 민준의 가슴에 스멀스멀 피어오르는 건 후회 따위가 아니라 오랜 세월 홀로 버텨온 삶의 무게였다. 민준은 32살 싱글 게이 아빠였다. 5살 딸 지은이를 홀로 키우며 낮에는 카페 알바를 하고 밤에는 프리랜서 그래픽 디자이너로 버티는 삶. 지은이의 엄마는 태어나기 전부터 사라졌고 민준은 그 아이를 자신의 전부로 삼아왔다. 동성애자라는 사실을 가족에게도 제대로 털어놓지 못한 채 그는 늘 조용히 그러나 단단히 살아왔다. 오늘 면접은 그의 인생을 바꿀 기회였다. 서울의 유명 건축회사에서 그래픽 팀장 자리를 노린 지 반년, 그 자리만 잡으면 지은이와 안정된 삶을 꾸릴 수 있을 터였다. 하지만 지금 그는 차 안에 그 남자를 끌어내 물가로 데려다 놓고 헐떡이며 무릎을 꿇었다. 괜찮으세요? 빨리 119 불러야 해요. 그 남자, 이름이 현우였다. 34살, 그날 아침 회사 프로젝트 때문에 정신없던 그는 운전 중 핸드폰을 확인하다가 미끄러운 도로에서 제어권을 잃었다. 물속에서 죽을 뻔한 그는 기침을 하며 민준을 올려다보았다. 젖은 셔츠가 몸에 달라붙은 민준의 모습이 비에 젖은 그의 눈에 선명히 새겨졌다.
당신,
에. 현우의 목소리는 떨렸다. 민준은 고개를 저었다.
그냥.
사람이 목숨 걸고 살려준다면 그게 당연하잖아요. 하지만 속으로는 속으로 울부짖었다. 지은이, 아빠가 미안해. 오늘 저녁 메뉴는 또 라면인가 봐. 소방대가 도착해 현우를 헬기로 옮기기 전 그는 민준의 손을 꼭 쥐었다.
이름.
알려주세요. 빚 갚아야 하니까 민준은 웃으며 대답했다.
강민준입니다. 빚은.
살아계신 게 빚 갚은 거예요. 현우의 눈에 스치듯 스민 감사의 빛이 민준에게는 이상할 정도로 따뜻하게 느껴졌다. 헬기가 이륙하는 소리가 한강을 울리며 멀어지자 민준은 젖은 몸으로 지하철역으로 걸었다. 이력서는 버려야 했고 면접은 이미 끝났다. 집에 도착해 지은이를 유치원에 데리러 가는 길, 그의 마음은 텅 비어 있었다. 이게 내 운명인가? 늘 누군가를 위해 포기하는 삶.
그날 오후 민준의 작은 원룸 아파트는 평소처럼 소란스러웠다. 지은이가 유치원에서 가져온 그림을 보여주며 깔깔 웃는 소리, 민준이 저녁으로 끓인 김치찌개 냄새가 방 안을 채웠다. 아빠, 오늘 무슨 일 있었어? 왜 젖었어? 지은이의 순진한 질문에 민준은 미소 지었다. 아빠가 영웅이 됐어. 강에서 물고기 구했대. 지은이는 눈을 동그랗게 뜨고 박수를 쳤다. 그 순간 문 두드리는 소리가 났다. 민준이 문을 열자 현우가 서 있었다. 붕대를 감은 팔과 창백한 얼굴, 하지만 눈빛은 살아있었다. 강민준 씨 찾았어요. 제 이름은 이현우예요. 당신 덕에 살았습니다. 현우는 민준의 손에 작은 상자를 내밀었다. 안에는 따뜻한 차 한 잔과 고급스러운 케이크였다. 의사 선생님이 퇴원 허락하셨는데 그냥 가기 전에 감사 인사라도 하고 싶었어요. 민준은 당황하며 안으로 들였다. 지은이가 호기심 어린 눈으로 현우를 보며 아저씨, 아빠가 구한 물고기 아저씨? 라고 물었다. 현우는 웃으며 무릎을 꿇고 대답했다. 맞아, 내 아빠가 내 목숨 구해준 영웅이야. 그날 밤 세 사람은 작은 테이블에 둘러앉아 이야기를 나눴다. 현우는 건축회사 디렉터라고 했다. 오늘 민준이 포기한 바로 그 회사였다.
면접.
당신이었군요. 우리 팀에서 기다리던 사람. 민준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현우는 조용히 말했다. 내가 대신 말할게요. 당신의 용기, 그게 제일 중요한 자격증이니까. 그 만남은 시작에 불과했다. 현우는 다음날 회사에 전화해 민준의 면접을 재배치해달라고 요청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현우의 비서가 이상한 소문을 퍼뜨리기 시작했다. 디렉터님, 그 사람, 싱글 daddy래요. 게다가 현우는 그 말을 듣고 인상을 찌푸렸다. 그는 28살에 부모님의 강요로 결혼했지만 곧 이혼했다. 동성애자라는 자신의 정체성을 숨긴 채 그는 직장에서 완벽주의자로 살아왔다. 민준과의 만남은 그에게 잊힌 감정을 깨웠다. 저 사람 왜 이렇게 마음이 흔들리지? 현우는 민준의 카페로 찾아갔다. 알바 중인 민준을 보며 그는 조심스럽게 물었다. 커피 한 잔, 그리고 당신에 대해 더 알고 싶어요. 민준은 망설였다. 그의 삶은 이미 복잡했다. 과거 대학 시절 첫사랑인 태민과 헤어진 후 그는 사랑을 피했다. 태민은 사회의 시선 때문에 그를 버렸고 그 상처가 지은이를 키우는 원동력이 됐다. 현우 씨, 당신은 구원자예요. 하지만 저는 그냥 평범한 아빠일 뿐이에요. 현우는 고개를 저었다.
평범.
당신은 강에서 나를 구한 사람이에요.
그게 평범한가요? 그 대화는 길어졌다. 민준은 지은이의 이야기를, 홀로 버티는 고독을 털어놓았다. 현우는 자신의 결혼 실패, 가족의 압박을 고백했다.
저도
남자와 사랑한 적 있어요. 하지만 숨겼어요.
이 사회에서.
그들의 만남은 점점 잦아졌다. 현우는 주말에 지은이를 데리고 한강공원으로 피크닉을 갔다. 지은이가 현우의 손을 잡고 아저씨, 우리 아빠랑 결혼할래? 라고 말할 때 민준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현우는 웃으며 그럴 수 있으면 좋겠네 라고 답했지만 속으로는 두려움이 피어올랐다. 회사 동료들의 시선이 느껴졌다. 디렉터가 왜 저런 사람한테? 소문은 점점 커졌다. 민준의 동성애 정체가 새어나간 듯했다. 어느 날 민준의 전화가 울렸다. 유치원 선생님이었다. 지은이 엄마분, 아이가 이상한 소리를 해요. 아빠가 남자랑 사귀는 거 아니냐고. 민준은 충격에 휩싸였다. 그는 현우를 피하기 시작했다. 이게 무슨 일이야? 우리 때문에 지은이가. 현우는 민준의 아파트 앞에서 기다렸다. 소문은 내가 막을게요. 제발 도망치지 마세요. 하지만 민준의 눈에는 눈물이 고였다. 현우 씨, 당신은 회사 디렉터잖아요.
저는
그냥 게이 아빠예요. 이 사회가 우리를 용납할까요? 현우는 민준을 끌어안았다. 그 포옹은 짧았지만 깊었다.
함께 싸워요.
당신과 지은이를 지킬게요. 갈등은 고조됐다. 현우의 가족이 소식을 듣고 서울로 내려왔다. 엄마는 차갑게 말했다. 현우야, 내가 왜 그런 사람한테 빠졌어? 우리 집안 망신이야. 현우는 반항했다. 엄마, 그 사람이 제 목숨 구한 사람이에요.
게다가
저도 그와 같아요. 게이예요. 가족은 충격에 빠졌고 현우는 회사에서 압박을 받았다. 사장님이 직접 불렀다. 이현우, 내 개인사에 상관없이 회사 이미지를 생각해. 현우는 사표를 던졌다. 민준 씨를 위해 제 인생을 바꿀게요. 민준은 그 소식을 듣고 현우를 찾아갔다. 한강 다리 아래 그날 추락한 장소에서.
바보같이
왜 포기해? 나 때문에. 현우는 웃었다. 당신이 면접 포기한 것처럼요. 운명이잖아요. 그 순간 비가 다시 내리기 시작했다. 하지만 이번엔 그들은 우산을 씌워주며 서로를 안았다. 지은이가 유치원에서 그려온 그림, 아빠와 아저씨가 손잡고 있는 그림, 이 그들의 결의를 상기시켰다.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현우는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했다. GLBT 커뮤니티를 위한 건축 공간, 서울의 첫 번째 안전한 쉼터. 민준은 그 디자인을 도왔다. 함께하는 시간 속 그들의 사랑은 깊어졌다. 하지만 새로운 갈등이 도사렸다. 민준의 옛 연인 태민이 돌아왔다. 민준아, 나 후회했어. 지은이도 내 딸이잖아. 태민의 등장으로 민준은 흔들렸다. 현우는 질투와 불안을 느꼈다. 나 당신을 믿어요. 하지만 현우의 불안은 점점 커졌다. 태민은 과거 민준의 대학 동기였다. 부유한 집안 출신으로 사회의 시선에 약해 민준을 버렸지만 이제는 성공한 변호사가 되어 돌아왔다. 그는 지은이를 데려가려는 속셈이었다. 민준아, 내가 법적으로 도울게. 우리 다시 시작하자. 민준은 거절했지만 마음속에 스민 의심이 사라지지 않았다. 현우는 정말 나를 선택할까? 그의 세계는 너무 달라. 한편 현우는 쉼터 프로젝트로 바빴다. 후원자들이 늘었지만 보수적인 단체의 반대 시위가 벌어졌다. 동성애 선전은 안 돼. 플래카드가 현우의 사무실 앞에 걸렸다. 현우는 피곤한 몸으로 민준에게 전화했다.
오늘
지은이 데리고 올게요. 피크닉 어때? 하지만 민준의 목소리는 차가웠다. 태민이가 지은이 데리러 왔어.
미안.
현우는 충격을 받았다. 그는 민준의 아파트로 달려갔다. 문 앞에서 태민과 마주쳤다. 당신이 이현우. 민준이한테 왜 꼬드겨? 태민의 말에 현우의 주먹이 부르르 떨렸다. 꼬드긴 누가? 당신이 버린 사람을 이제 왜 챙기려 해? 민준이 나와 그 둘을 말렸다.
그만해.
지은이가 봐. 지은이는 방 안에서 울고 있었다.
아빠, 왜 싸워?
그날 밤 현우는 혼자 한강을 걸었다.
내가
너무 서둘렀나? 민준의 삶에 끼어든 게 잘못인가? 다음 날 그는 쉼터 착공식에서 연설했다. 이 공간은 우리처럼 숨겨진 사랑을 위한 곳입니다. 편견을 넘어 진짜 가족을 만들어요. 청중 중에 민준이 있었다. 눈물이 고인 민준의 눈빛이 현우를 사로잡았다. 행사 후 민준이 다가왔다. 현우야, 태민은 과거야. 당신이 내 미래. 하지만 운명은 또 한 번 시험했다. 지은이가 유치원에서 괴롭힘을 당했다. 내 아빠 남자랑 사귀어. 아이들의 말에 지은이는 울며 집에 왔다. 민준은 무너졌다.
내가
지은이를 망쳤어. 현우는 지은이를 안고 노래를 불렀다. 아저씨가 지켜줄게. 우리 셋이 함께라면 무섭지 않아. 그 노래는 현우의 어린 시절 숨겨진 사랑을 노래한 옛 가요였다.
태민은 포기하지 않았다. 그는 법적 조치를 취했다. 민준, 내가 양육권 신청할게. 내 생활 방식이 아이에게 해로워. 민준은 공포에 떨었다. 현우는 변호사를 고용해 맞섰다. 법정에서 태민의 변호사는 민준의 성적 지향을 공격했다. 피고는 동성애자로 아이 교육에 부적합. 현우는 증언대에 섰다. 저는 현우입니다. 민준 씨의 파트너예요. 우리는 사랑해요. 그 사랑이 지은이를 더 강하게 만들어요. 법정은 긴장으로 가득 찼다. 판사는 잠시 침묵한 후 말했다. 사랑의 형태는 다양합니다. 양육권은 아이의 행복에 달려있어요. 판결은 민준의 승리였다. 태민은 패배를 인정하고 사라졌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현우와 민준의 관계는 더 단단해졌다. 고마워, 현우야. 당신 없었으면. 쉼터가 완공되는 날 서울의 하늘은 맑았다. 개관식에 지은이가 리본을 끊었다. 이 집은 우리처럼 특별한 가족을 위한 집. 청중이 박수를 쳤다. 현우는 민준의 손을 잡았다.
이제.
우리 결혼할까? 민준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그래.
운명이 우리를 데려온 거니까. 그러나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다. 쉼터 개관 후 언론이 그들의 이야기를 보도했다. 건축 디렉터의 게이Romance, 편견을 뚫은 사랑. 제목은 로맨틱했지만 댓글은 독이었다.
역겹다.
한국 문화 파괴자. 아이 교육 어떻게 해? 민준은 지은이의 학교 문제를 걱정했다. 현우는 회사에서 압박을 받았다. 새 프로젝트가 취소 위기에 처했다. 현우의 가족이 다시 나타났다. 이번엔 아버지가 왔다. 현우야, 내가 왜 그래? 우리 집안이 망신이야. 현우는 차분히 말했다. 아빠, 저는 행복해요. 민준 씨와 지은이가 제 가족입니다. 아버지는 한숨을 쉬며 돌아섰다. 하지만 어머니는 비밀리에 민준을 찾아왔다.
당신.
현우를 잘 부탁해. 우리 아들은 오랫동안 웃지 않았어. 민준은 감동받았다. 그는 현우에게 말했다.
가족이.
받아들이려 해. 하지만 새로운 위기가 왔다. 현우의 옛 연인 재훈이 등장했다. 재훈은 현우의 대학 시절 연인으로 해외에서 돌아온 사진작가였다. 현우야, 나 돌아왔어. 우리 다시. 재훈의 사진 전시회에 현우가 초대받았고 민준은 질투했다. 현우야, 나 불안해.
현우는 재훈을 만났다. 미안, 재훈아. 이제 민준 씨가 내 전부야. 재훈은 웃으며 말했다. 알아. 내 눈빛 봤어. 행복하네. 하지만 재훈의 사진 속에 민준과 현우의 모습이 있었다. 그는 몰래 찍은 사진으로 그들의 사랑을 기록한 터였다. 이걸 전시할게. 세상에 보여주자. 전시회 날 언론이 몰려들었다. 숨겨진 사랑의 기록, 사진은 감동을 주었지만 혐오 세력의 공격이 시작됐다. 쉼터에 불꽃병이 던져졌다. 민준은 현우를 보호하며 불길 속으로 뛰어들었다. 위험해, 현우가 소리쳤지만 민준은 당신이 날 구한 것처럼 일하고 답했다. 소방대가 도착해 진압됐지만 쉼터는 일부 파손됐다. 그 사건 후 그들은 더 가까워졌다. 지은이는 우리 집 불났어? 아저씨가 고쳐줄 거지? 라고 웃었다. 현우는 재건을 약속했다. 더 튼튼하게 만들자. 민준의 마음속 이해가 풀렸다. 과거 태민의 그림자가 사라졌다. 현우야, 사랑해. 하지만 고조는 또 왔다. 현우의 건강이 악화됐다. 과거 사고의 후유증으로 심장 이상이 발견됐다. 의사는 스트레스 관리하세요 라고 했다. 민준은 걱정했다. 쉬어, 내가 할게. 현우는 너 혼자 두지 않을게 라고 답했다. 그들은 함께 병원을 다니며 사랑을 확인했다. 병원 생활은 그들의 관계를 시험했다. 현우는 수술을 앞두고 민준에게 유언처럼 말했다. 만약 내가. 지은이 부탁해. 민준은 울며 바보, 살아서 결혼하자고 했다. 수술은 성공했지만 회복 기간 동안 현우는 약해진 모습을 보였다. 민준은 홀로 쉼터 재건을 이끌었다. 현우를 위해, 우리 커뮤니티를 위해. 그 과정에서 민준은 새로운 친구들을 만났다. 다른 GLBT 커플들, 그들의 이야기. 한 여자는 레즈비언으로 사는 게 쉽지 않아 라고 고백했다. 민준은 함께라면 가능해 라고 위로했다. 현우가 퇴원한 날, 쉼터는 다시 빛났다. 개장 파티에서 현우는 무대에 섰다. 이곳은 우리의 집, 사랑이 이기는 곳. 파티 후 그들은 지은이와 함께 집으로 갔다. 지은이가 잠든 후 현우가 무릎 꿇었다. 민준아, 나랑 결혼해. 반지는 단순한 은반지였다. 민준은 그래 라고 답했다. 하지만 결혼 준비 중 가족 반대가 다시 시작됐다. 현우의 아버지가 법적으로 인정 안 돼 라고 했다. 민준의 가족도 소식을 듣고 연락 왔다. 민준아, 왜 그래? 정상적으로 살아.
민준은 과거를 회상했다. 어렸을 때 아버지의 차가운 시선, 남자애들이 왜 그렇게 붙어. 그는 그 상처를 현우에게 털어놓았다. 현우는 우리가 새 가족 만들자고 했다. 그들은 작은 결혼식을 올렸다. 쉼터에서 친구들과 지은이 앞에서 오늘부터 우리는 하나. 결혼 후 삶은 평화로웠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고백이 왔다. 지은이가 아저씨, 내 진짜 아빠 아니야? 라고 물었다. 현우는 솔직히 말했다. 아니, 하지만 내 아빠만큼 사랑해. 지은이는 그럼 우리 가족이라고 안겼다. 새로운 프로젝트로 그들은 전국 GLBT 센터 네트워크를 만들었다. 민준의 디자인, 현우의 건축, 언론은 이제 그들을 영웅으로 불렀다. 편견을 넘은 사랑 이야기. 그러나 진짜 시험은 내부에서 왔다. 현우의 과거 트라우마가 드러났다. 어렸을 때 학교에서 괴롭힘 당한 기억, 게이 새끼라는 말. 그는 밤에 악몽을 꿨다. 민준은 안아주며 지난 일이야 라고 했다. 민준도 자신의 고독을 고백했다. 지은이 낳을 때 혼자 울었어. 그들은 상담을 받았다. 쉼터의 상담사에게. 사랑은 이해에서 시작돼 그 과정에서 그들의 유대는 더 깊어졌다. 지은이는 학교에서 우리 두 아빠 라고 자랑했다. 친구들이 궁금해했지만 지은이는 사랑이 제일 커 라고 답했다. 갑자기 태민이 다시 나타났다. 이번엔 진심으로 미안해, 민준아. 나 잘못했어. 친구로 지내자. 태민은 쉼터 후원자가 됐다. 현우는 용서했다. 과거는 과거. 겨울이 왔다. 크리스마스에 그들은 한강에서 스케이팅했다. 지은이가 넘어질 때마다 현우가 잡아주고 민준이 웃었다. 운명이 우리를 구한 거야. 봄, 쉼터가 상 받았다. 사회공헌상 수상식에서 현우가 말했다. 민준 씨가 날 구한 날부터 내 삶이 시작됐어요. 여름, 그들은 여행을 갔다. 제주도로. 바다 앞에서 민준이 현우에게 고마워, 내 영웅이라고 속삭였다. 지은이는 모래성을 쌓으며 우리 영원히 라고 외쳤다. 가을, 새로운 도전. 정부가 GLBT 법안을 논의했다. 그들은 증언했다. 사랑은 권리예요. 그 목소리가 세상을 바꿨다.
겨울 다시 둘째 아이 소식을 알렸다. 입양 절차. 지은이 동생, 지은이가 기뻐했다. 그들의 사랑은 계속됐다. 이해와 용서, 투쟁 속에서. 시간이 흘러 쉼터는 전국 체인됐다. 민준과 현우는 강연자가 됐다. 사랑은 편견을 이겨. 지은이는 성장하며 나도 도울게 라고 했다. 가족은 완벽했다. 과거의 상처는 치유됐다. 현우의 가족이 결혼식에 왔다. 미안했어. 민준의 가족도 축하해. 그들은 한강 다리를 지나며 웃었다. 그날부터 시작됐지. 최종장 10년 후 쉼터는 랜드마크. 민준과 현우, 백발이 섞인 채 손잡고 지은이 대학생, 부모님, 사랑해. 운명적인 만남은 영원한 사랑이 됐다. 편견을 넘어 그들은 빛났다.